あっしゃい。
食べたい。
食べたい。
여긴 또 새로운 사람이랑 대화하고 있고 저기도 대화하고 있고. 퓨전느. 韓国人、韓国人。
아, 오케이. You understand? You
오케이. 맞구나. 근데 사람이 진짜 많아요, 진짜. 100. 아니 줄이 공원 끝날 때까지 있어. 신기하다. 서 있는데? <laughs> 읽을 수가 없어. 1180. 그렇다고 합니다. 어우씨, 분위기 봐. こんにちは. 아, 이렇게 standing 食べる.
匂いが
すいません。何が一番メニュー？ここチキン。
どういう
20分チキン一つと
これは chicken skin。
チキンスキン。あ、チキンスキン好きだ、好きなせん。
Chicken heart。
Chicken heart。
コラソン。
あ、これ一つください。 분위기 되게 일본스럽달까?
なんで
일본스러워, 일본. 야, 잔 이쁜 거 봐. 맥주만 저기서 나온 줄 알았는데 하이볼도 저기서 나오네. 신기하다. 맛있네. 탄산수랑 섞였구나. 안 다네 이거는. 아, 진짜 맛있다. 얼마일까 이거? 보나마나 500엔 아닐까 싶긴 한데.
こんに
ちは。
ちは。
韓国人です。
かわいい。かわいいね。
かわいいですか？ここで住んでいます。
住んでる？
あ、住んでる。
みんなみんな住んでるよ。 Many many 住んでるよ。
Many many 住んでる。
ああ、すごいなこれ。
이거. 오.
こぼしまくりや。
お前男前やな。
男前な。
Nice guy。わかりますか？
わかりません。日本語わかりません。
お前賢そうやな。
日本語難しいです。
難しいな。
日本語上手です。
うん、当たり前や。当たり前やろ。なぜ西成好きですか、あなたは。
あ、とても好きです。面白い。
乾杯。
乾杯。乾杯。
西成はね、ザックバランっていう、ザックバラン。
ザックバラン。솔직히.
Japan、日本で一番ザックバランはここ。
ザックバラン。
ザックバラン。そうそうそう。フレンドリー。
Friendly、friendly 하다고.
フレンドリー。
って言うな。
そして
女の子やぞ。
可愛いらやげた。
妹、可愛いやろ。
可愛いです。
可愛いやろ。
あ
まあ、ここ、ナリヤっていうお店なんですけども、
아, 여기 그래.
Japanese YouTube で
아,
あなたがここに来てくれたのは、俺はものすごい、 Japan、Korea、Korea、Korea、ありがとう。
あなたがJapan Korea ございます。
おおきに。
ください。
ソウル
仲良く。
ソウル、ソウル、ソウル。
ああ、そうなの。若い。
アーバンライフ。
대화 되고 있는 거 같나? ここ危ないじゃない？
危ないちゃう。
危じゃない。
見てわかるやろ。
うん。
じゃあ、これもね。
中国分かれへん。
그냥 솔로.
美味しいよ。
すげえ。
いや。
야.
鳥しかない部位。
鳥の
人間ない、ない。
人間없는 부위。
人間にはない。
人間ありません。
ありません。
어, 진짜 맛있다. Gizzard. Gizzard. 아, 위 모래주머니. 닭똥집, 닭똥집 여기 아니었나? Stomach. 치킨은 너. Stomach.
出てない。
触るな。
いける。
触りすぎや。
근데 どうして早く close? ここ危ない？저 그냥 有名です。
朝早いから。
朝早い。
夜も早い。
아, 아무튼.
わかりますか？
오케이, わかります。わかります。わかりません。
わかりません。
わかりません。
ハイボール。
ビール。
ナビビール。180。
어. 손흥민?
You look like someone.
야, 손흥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네.
これな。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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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カメラカメラです。
ライブオンに。
라이브 기능을 あんですか？
ライブオン。
はいはい。 On off.
オンオンにして。あっしゃい。で、
네, 아이고, 네. 알려주시구나.
これでどれやったかな。うん、英語でわかりません。
英語、英語、すみません。日本語ありません。
これをオンにする。
オンにする。
オンにする。オンにする。
No, no, no. あ、でもでも。
ちょ、待って、ちょ。
ちょっと待って、オッケー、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Shut up.
Shut up, 오케이, 오케이. Shut up 해야 되니까 가만히 있을게요. 저 아닌디.
ねえ。
네.
どうやんのこれ。あ、まあこれでええわ、もうこれ。
오케이.
どうしたい？
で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彼女ですか？
うん、彼女じゃない。
違う違う。友達？
友達。
友達。
友達もない。
友達ない。
友達やじゃん。
어, 뭐야, 썸녀です。
Beautiful。
愛してる。愛愛愛じゃないよ。
愛No,
Friendship, friendship.
めっちゃ有名や。
아, 여기 유명한 데구나. 뭐가 있네.
ナムレちゃんの動画ちょっと見しちゃってや。これ。
うちは撮ってない。
これ。
うちは撮ってないよ。
これ。
これ。
これかわいいよ、これかわいいよ。
かわいい、かわいい。
かわいいよ。
이게 존나 웃기네 이게.
日本で一番怖いとこっていう、これが popular。
Popular. 아, 怖い로 popular.
でも今は違う。本当は怖くない。
아, 지금 아니라고 아무튼. 아.
西成ボード。
그 오사카 그 young people, young 人,
何より
4件
young 젊은 사람들 若い人 약간 人 아니
若い人
ああ。
二十二十
ここから選んで。
23 아 연상 아 그 31
着物あるよな。
年下や。ヨナに見える。
若い若い
若い若い
そうそうそうそう。
チキンタレ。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チキンタレです。
うんうん。
若い土地人
ああ、そうやな。
どこに行きます？明日ナンバー行きます。
あ、これええもんあります。
道頓堀、道頓堀。
도톤보리 우리코
演劇とかでやってる。
たこ焼き。
タコ焼き우리코 아 그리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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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彼女です。
なんでやねん。
犬や猫や蛇や。
ああ、かわいいカップル、かわいいカップルです。韓国行きたい。
韓国行きたい。
あ、韓国すげえタレ、チキンタレ랍니다 이거.
劇団何？
やってる方の方が強い。
うん。
食べたい。
食べたい。
これ何やったかな。昔こういうのもやってますよね。
有名らしい。
私も食べたい。大学生でした。
もうみんな
いや、
です。
大きい。
仕事やってます。
仕事します。
何がもう
しています。
たこ焼き食べた。
たこ焼き食べ、옛날에 옛날에 옛날에
家になり。
なるほど。
<laughs> 옛날에
そんな感じ。ゴルチエとかヘチマとかなんかいろいろありますやん。
私 old 31 31.
今の意見。
死ぬ死ぬ
バカみたい。
あは死ねる。
死んでいる死んでいる。
ちょっと待って
그래서 日本語が難しい。もう難しい。
うまい。上手上手。
上手
上手。
俺たちは俺たち
上手です。
韓国ドラマ好き。
のが本物の。
韓国ドラマ好き。何好き？
キム秘書。
キム이죠?
キム秘書。
キム김비서. 김비서가 왜 그럴까? 김비서.
주세요. このイケメン教えたって。
今ちょっともう。
근데 이 아저씨 친화력 좋네. 제가 일본어만 잘했으면 그냥 무진장 대화하면서 친해졌을 텐데 한마디도
チンチンでしたの。
チンデンはまだあるっすもんね。
못했네요.
チンであるよ。俺こう来たの。
너무 좋은 게 여긴 이렇게 대화하고 있고 여긴 또 새로운 사람이랑 대화하고 있고 저기도 대화하고 있고 저기 끝에도 누구나 쉽게 친해지는 그런 standing 술집입니다.
で、難波で降 りて、大体、大丈夫かって、声だけの人間が、高速道路 で事故してる人、
술집. 아, chicken leg 내가 아까 그 호시 데모 tomorrow tomorrow again.
タレ、이거
이거 아쉽다 아쉽다 아쉽다.
大丈夫じゃん。
와, 1070엔 나왔어. 10,000원. 이것도 대충 하나에 250엔? 야, 이렇게 먹고 10,000원도 안 나오네.
이제 곱창 먹으러 가야겠다. 食べました。
あ、久しぶり。
久しぶり、久しぶり、久しぶりです、아저씨。
お久しぶりです。はい。久しぶりやな。
아저씨, 아저씨.
どこ行っとったん？
우리 友達ですか？
お前全部。
兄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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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俺兄貴。
これ全部全部。
兄貴。
はいはい。
우리 友達。
兄貴。
兄貴さん。
弟子。
はいやー、行くで行くで。
예.
じゃーん、やーい。あなた、こんばん。
飲みすぎ。
Today,
どうしよう。
飲みすぎないじゃない。
クスト。
わかりません。
じゃあ、
No problem.
貸せ。
여기 놀러 온 젊은이들은 조금 당황할 수도 있겠다. 이런 아저씨들이 좀 많아져. 많아 많아.
人飲んで、人飲んで。やめて。
やめてやめて。 정수리 뽀뽀하셨어.
あ、ここや。チンチン、
아,
え、ちんちん。
イタリチンチン、イタリチンチン。
친 綺麗です。綺麗
めっちゃ、めっちゃ撮ってるやん。
はいや。
やった。すみません。이거 질문은 question.
なんじゃん、なんじゃん。
これ有名ですか？これ熱い。
おいしいよ。
おいしい。
Japanese お酒。
Strong ですか? 아, 바로 타버리네? 아니, 이거 공짜로 받았는데 여기 일본 노숙자분들 좋아한대 가지고 싼 거래요, 싼 거.
何言ってんのお前。
그래서 받았는데.
Japanese 酒。
아, 好きだよ。
おいしいよ。 Japanese 酒。
見せて飲む。
日本。
すげえ。오.
おいしいよ。
오, おいしいです。
おいしいよ。うまい。
はい。
次の日はどうするの？じゃあ短いな。
すげえ。
いや、ええねん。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おいしいよ。
おいしいよ。아이고 아이고.
起きらへんかった、起きらへん。
Korea Japanese
아, Korea Japanese fusion.
fusion。
아, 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ドラゴンボールフュージョン。
ドラゴンボール
ドラゴンボールあり、わかりません？
わかりません。
ドラゴンボールがわかりません？
ドラゴンボールこっち来い。
어르신들은 모르구나.
おい。ちょ、言うたって。ドラゴン、なんか、そんな 好きそうやな。
그리고 저 서동민 닮았다고 한 친구. 퓨전 베트남도 한국인. 와. すいません。
フリーザ、バ
フリーザ、フリーザ。あ、フリーザ、フリーザわかります。
出るでしょ。
死ぬ死ぬ。
じゃあ。
フリーザ見たい。 <laughs> ジョークジョーク。
アクションショー、フリーザやってた。
フリーザ。아, 더가 자라구나. 맞아. また会いましょう。また会いましょう。
おい、帰んのか、お前。
また会いましょう。
なんやねん、お前。
어이구 어이구.
お前、お前、お前。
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バイバイ。 오, 술 드시네.
이거 드려야겠다. 私が必要じゃ、必要くないけど、もし、わかりません。必要じゃない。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私が必要じゃない。韓国人、韓国人。
Okay. You understand? You don't.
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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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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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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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개 무섭다, 개 무섭다. 그래도 카메라를 확실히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네요. 예. 괜히 이거 아저씨들이 사케 좋아하시니까 사케 드리려다가 <laughs> 이꼴 났네. 저기가 그 타워가 있는 게, 저 근처에 뭐가 많다 했거든요. 먹을 것 같은 게. 그러니까 여기가 웃긴 게 이렇게 조금 가면 이제 제일 유명한 지역 나오고 또 일로 가면 제일 유명한 지역 나오고 빈민가가 여기 사이에 껴 있어요. 한국인들도 간혹 보이던데 반값이 싸니까 오신 분들이 계시다. 저기 조금만 벗어나면 이렇게 문화생활도 있고 다른 일본 같아져요. 쓰레기를 왜 뒤지시지? 냄새. 이건 뭐지? 스탠드 하토리. 아, 꽃이구나. 何が一番有名ですか? 그게
つくね、せせりかば焼き。
아, すいません。 아, 이거 一つ一つ please お願いします。
つくねとせせりかば焼き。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완전 여기가 제일
그렇죠. 네. 와보니까 저기 가면 이제 다 쓰레기 많고 다 노숙자들이고 그래요. 몰랐어요. 모르고 오신 분들 많구나. すみません。ここが名前が何ですか？
ネギマ。
ネギマ。あ、ネギマ。オッケーオッケー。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ネギマ、ネギマ一つもうください。ネギマ。
30年。
30年住んでいる。あ、いるんで、寝る寝る。
寝る。
寝る。今日危ない？
あ、いや、まあまあまあ、いいよ。
いいよ、いいです。いいです。
もう一本。
グラス。
あ、大丈夫です。
いやいや、大丈夫です。
一杯だけ。一杯だけ。
オッケーオッケー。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シェア。乾杯。
乾杯。
同じようなところが俺入り口にあって、こんなんでも
もし
うまい。
こうなって
韓国から来たって。
か
かわいいやろ。
かわいいだろう。
かわいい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일본 오면 맥주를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 살찔 수밖에 없어. 아, お腹が大きい大きい大きい。 와우. 와우.
安くて美味しい。
安くて美味しい。
うまい,うまい, うまい. 네.
いやいやいや。
내려오네. 한국 문화. 엄청 촉촉해, 엄청 촉촉해. 진짜.
あ、だいぶ、ごめんな。
じゃあ3 人でいける。
だいぶ、だいぶ冷たい。
うまいこと工夫すればいけるから。
いきます。
이번에 이거 아까 잘라주셨구나, 반으로 이렇게. 부드러워. 이것도 쫄깃해, 이거는. つくねこれが number one.
ナンバーワン。ミンチ、ミンチ。
아, 이게 조금 촉촉할 수도 있는데 되게 맛있어요.
Very young.
50?
50、50。
31, 31, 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うん、50、31。
아, brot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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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ブラザーです。
本当。マジや、マジや。
本当ブラザー。 Move, move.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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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분위기 좋아. 여기 문화가 빅맥주 하나 시킨 다음에 그냥 이렇게 핸드폰 하면서 닭꼬치 먹고 술 먹고. ねぎまもう一つだね。 어이!
ネギはナンバーワン。
네기마가 number one. 네기마가 number one 됐어요. 韓国人 네기마 好き.
ネギ好き。あ、そ
네. 친숙해요. 친숙. 네기마가 friendly.
う。あ、そう。
아, 소. 어? 安い.
いや、安いよ。
870 나왔는데? 安すぎ.
俺はうまいしな。最高やな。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またな。
어?
また。
맞다.
元気で元気で。
元気元気元気。
元気で元気で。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감사합니다. 韓国勉強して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바이바이. またね 힘을 내세요. 바이바이. 힘을 내랍니다. 뜁시다. 비 온다. 씨. 빨간 불, 빨간 불. Oh my god. 오, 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 빨간 불. 지금 길 넘어왔잖아요. 여기부터는 그 슬럼가 느낌이 아닐 거예요, 아마도. 저기가 좀 슬럼가 느낌이고 여기부터는 아닙니다. 가봅시다. 돈키호테를 포함한 큰 건물이 있네요. 일본 와서 생각해보니까 이런 현대적인 곳을 한 번도 안 갔어요, 제가 지금. 뭔 슬럼가만 있다 와가지고 한번 가봅시다. 우리 일본 사람들 어떻게 사나, 우리 오사카 사람들 어떻게 사는지. 어우, 아직 멋있어. 들어오자마자 파친코가 아리마스. 파친코가 너무 많아. 너무 야한데? 이건 뭐지? 이상한 거 아닌가? 고래. 아, 이상한 거 아니네.
야, 진짜 1분 건너오니까 이렇게 분위기 달라지구나. 안녕하세요. 여기 일하세요?
네네.
아, 진짜요?
네네.
한마단 여기 유명한 데인가요?
아, 저희 뭐 사람들 많이 오는. 아, 아니요, 누구한테 지금
추천받아가지고. 예. 저기 니시나리 사람.
아, 이제요?
예.
아.
はい、ハイボール、ハイボール一杯ずつ。
아, 호르몬 여기가 いいです。すごい. 아, 근데 자랑스럽네요. 그 메인 그 요리사가 한국인인데. <laughs> 안녕하세요. 아주 관광지지만 맛있어 보이는 곱창입니다.
あったらやべえ。
양념곱창. 한국맛, 한국맛. 한국에서도 먹을 수 있는 맛인데 약간 간 맛이 나요, 간. 가끔 저기서 그 현지인들 그 일용직 하시는 분들 너무 오긴 해요, 여기 먹으러? 밥 먹으러? 그럼 그분들한테 비쌀 수도 있겠다 싶었는데 잘 먹고 다니시는 것 같더라고요.
보조금이 꽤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130만 원 나온다 알고 있는데. 와, 엄청 화려하네. 저기 유명한 타워라고 해가지고 여긴 내가 아는 일본이야. 그 간판 크고 봐봐 이렇게. 와, 화려한 거 보세요. 일본에 왔네요. 이런 일본 맞아 맞아. 내가 아는 일본. 관광객 많고. 이것도 일단 여기가 쿠시카츠라고 튀김 요리가 유명해요. 다 쿠시카츠라더라고 아까 저분이. 그래서 아따 관광지다 관광지. 아, 일본인들이 저기 신세카이 신세카이 자꾸 그랬는데 저거구나. 여기구나 여기. 신세카이에 뭐가 많다 이랬었는데. 야. 근데 좀 일찍 닫아요. 쿠시카츠 하는데 여기 닫고 있네. 예, 빨리 가야겠다 빨리. 와, 어떻게 진짜 한 블록 넘어오니까 이렇게 달라지냐? 사람들도 정상적인 걸음걸이고. 아, 여기 가랬었는데 닫았네. 아, 이렇게 일찍 닫아? 8시 반인데. 리뷰 좋은 곳 중에서 가장 사람 많아 보이는 데 왔습니다. 코리아. 아, 코리아. 大丈夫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인기 메뉴 먹겠습니다. 한국말이 있는 게 그래도 관광지에 왔네요.
花緑、花緑頼んだ。
어색하다, 어색해. 진짜 일본에 온 느낌이야. 이렇게 번잡하다니. 아, 도테야키. 아, 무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お水。セットで、 아, 포함, 포함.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안녕하세요. 오사카 사람들 너무 친절해. 이렇게. 뭐지? 한국에 있는 맛인데? 간장 베이스의 그 맛인데?
맛있어. 소 힘줄이랑 곤약을 넣고 푹 삶은 그 곽튜브님처럼 약간 잘 먹는 사람 있잖아요. 비빔면 세네 개 때려버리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되게 부러웠었는데 저는 잘 못 먹으니까. 근데 방법을 찾았어. 술을 마시면 뇌가 굳어버려가지고 쑥쑥 들어가네. 배고픔을 모르는 상태로 계속 먹고 있습니다. 아, 벌써 나왔습니까? 早いです。はいはい。그 キャベツ가 キャベツ? キャベツ 또 くださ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렇게 먹는 거지, 그래. 입니다. 야, 영롱 です. 영롱 です. 아, 난 이거 무조건 주는 줄 알았어요. 이거 양상 짱배추. 일단 치즈 같은 거부터. 메추리알, 천연새우. 소고기, 치즈 어묵? 이게 뭔지 알아맞히는 재미가 있네요. 2200엔, 22,000원이거든요. 딱 일본 가격에 온 것 같아. 이게 정상 가격인 것 같아요. 지금까지 이상하게 맨날 푸짐하게 먹고 1,000엔 내고 나왔었는데 이게 정상 일본 가격이다. 여기서 한 블럭만 넘어가면은 바로 좀 위험한 동네로 갑니다. 아이린 지구가 노숙자도 많고 좀 우범지대로 유명하잖아요. 근데 현지인들 만나서 얘기해보니까 아, 물론 여기도 위험하긴 한데 저기 옆에 이제 집창촌이 있잖아. 그래서 위험해 라고 말하더라고요. 야쿠자도 많이 결부돼 있고 괜히 갔다가 위험해지는 경우가 생긴다 하더라고요. 경찰인가? 경찰이구나. 폴리스. 아, 여기 아케이드인데? 안 위험할 것 같은데요? 어떻게 하면 위험해질 수 있는 거야? 가지 말라는데 갈 수가 없네? 아, 위험해지고 싶다. 여기 뭐 한대야? 아이, 너무 위험해, 위험해. 저희 가면 털리진 않은데 돈을 털릴 것 같아, 돈을. 아까 아침에 왔던 곳이구나. 뭔가 분위기가 이쁘고 막 한자 막 써있고 해가지고 집창촌인 줄 알았는데 아니구나. 이쁘기만가 보다 그냥. 여기 맞구나. 내가 느낌 알았어. 여기 맞네. 막 위험한 분위기는 아니고 오히려 밝아. 경찰이 와도 들이닥쳐도 아무렇지 않다고 하거든요, 여기가. 경찰도 있고. 위험한 곳인 줄 알았는데 위험할 수는 없다. 저기 아파트잖아, 아파트. 소문대로 엄청 크네, 엄청 커. 여기 다 그건가 보네. 완전 일본 분위기잖아요. 사람이 이렇게 많을 수가 있는 게 신기하다. 이렇게 비어있는 곳은 이제 남자분이 선택해가지고 올라간 것 같아. 이게 진짜 넓어요. 저기서부터 이렇게 여기까지 와서 저기까지도 있고. 컨셉이 아주 다양합니다. 약간 애니메이션부터 연령대도 그렇고 교복 입고 있는 사람도 있고 아무튼 아주 다양합니다.
그냥 20초 걸어 나오니까 바로 달라지네, 분위기가. 갑자기 이런 분위기가 너무 건전해 보입니다. 참 일본스러운 규제라고 생각하는 게 저기 누가 봐도 성매매잖아요. 규모도 너무 크고 또 오사카 경제 이바지도 하기도 해가지고 잡진 않는다고 하네요. 예, 뭐 음식점으로 둔갑해 있는데 다들 실제로 그 여성이 호객행위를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애매하다 하고 그냥 덮고 넘어가는 그 문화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웃깁니다. 웃겨. 아무튼 촬영만 안 하면 안전한 것 같아요. 이렇게 안전할 수가 없어. 경찰도 있고 너무 밝고 하니까. 지점이 다 음식점으로 지정돼 있다 보니까 야쿠자 그 단체도 음식점 이름으로 돼 있다고 하네요. 다 나무위키에서 봤습니다. 아무튼 갑자기 너무 건전해 보이는 이 가라오케 바입니다.